안녕하세요. 에이티비의 돈을 벌어주는 남자 돈버남입니다. 이번 영상은 블록체인의 역사에 대해서 짧고 굵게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거래 내역을 하나로 묶어 블록을 구성하고 해시를 이용하여 구성된 블록들을 체인으로 연결한 후 다수의 사람들이 이를 복사하여 분산 저장하는 알고리즘을 말합니다. 해시함수란 무엇인가에 대하여 알아보면 어떤 길이의 함수를 입력해도 정해진 길이의 결과값을 주는 함수를 말합니다. 더하여 해시함수의 특성을 알아보면 첫째, 충돌이 거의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입력으로 사용할 수 있는 값이 무제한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원본의 내용을 알 수 없습니다. 각 입력에 랜덤한 키가 들어가기 때문에 해시값만 보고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블록체인의 작동 원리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일정 시간 동안 데이터를 모아 하나의 블록을 생성하고 신규로 생성한 블록과 기존 블록체인의 끝을 연결시켜야 하는데, 이를 위해 기존 블록의 이름에 해당하는 해시값을 찾고 성공적으로 찾아내면 새로운 블록이 생성되어 기존 블록체인과 연결됩니다. 이후 블록체인은 피투피 방식으로 운영되며 인터넷에 연결된 다수의 사용자들이 중개기관을 거치지 않고 직접 데이터를 주고받게 됩니다. 이해가 어려우시다면 토렌트를 생각하시거나 우리나라의 파일 공유 프로그램인 당나귀나 푸루나를 생각하시면 쉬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록체인의 역사와 전망에 대해서 알아보면 처음 블록체인을 만든 것은 사토시 나카모토라는 가명을 쓴 사람으로 이천팔 년에 비트코인 전자화폐 시스템이라는 논문을 암호학계 mailing list에 전송하고 이천구 년에 블록체인 기술을 최초 적용한 암호화폐인 비트코인을 개발하고 소스코드를 배포하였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천십삼 년 비탈릭 부테린이 이더리움 백서를 작성하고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한 스마트 계약을 제안하였습니다. 그 결과 이듬해 아이씨오를 통한 개발자금 확보, 이천십오 년에 이더리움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더불어 호안 베넷의 아이피에프에스 기술이 주목받기 시작하면서 스토리지 블록체인 암호화폐인 파일코인이 주목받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더리움 기점으로 이후에 다양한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등장하며 지분증명, 위임 지분증명 등 다양한 알고리즘의 등장 및 처리 속도와 확장성을 구현한 암호화폐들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암호화폐 투자를 주저하시는 분들은 꼭 암호화폐 백서와 관련된 자료를 찾아보시고 해당 프로젝트의 생태계에 대한 가치를 분석하는 습관을 가지면 투자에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